안녕하십니까. YBC 뉴스입니다. 폐섬유, 폐타이어, 폐목재 등의 폐기물을 부적절하게 보관하거나 허가도 받지 않고 처리해온 불법 고형연료 사용 제조업체들이 무더기로 적발됐습니다. 십일월 이십이일 오전 경기도청 브리핑실. 이병우 경기도 민생특별사법경찰단장이 기획수사를 통해 전체 고형연료 제조 사용업체 중 삼분의 일가량인 무려 스물일곱 개 업소를 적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수사 예고에도 불구하고 칠십오 개 업체 중에서 삼십육 퍼센트에 해당되는 스물일곱 개 업체가 적발이 됐습니다.
적발된 업체들은 지붕이나 침출수 방지 등을 위한 적절한 시설 없이 폐기물을 방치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또 다른 업체들은 폐기물 연료들을 불법으로 소각하거나 대기오염 방지 시설을 가동하지 않은 채 고형연료를 제조하다 덜미를 잡혔습니다. 위반 행위를 저지른 스무 개 업체에 대해 형사 입건할 예정이며 나머지 일곱 개 업체는 관할기관에 행정처분을 의뢰했다고 경기특사경은 전했습니다.
가장 심각한 게 대기오염 방지 시설을 설치를 해놓고서 그거를 가동하지 않는 겁니다. 또는 대기오염 방지 시설을 아예 설치하지 않은 그런 경우는 굉장히 큽니다. 그 경우는 무려 징역이 칠 년에 벌금이 일억을 부과할 수 있는, 또 하나는 대기오염 방지 시설을 당연히 허가를 받아야 되는데 아예 허가를 받지 않은 거예요.
특사경은 두 개소가 부적합 판결을 받았음에도 제조 행위를 지속한 사실을 추가로 적발해 관할 행정기관에 제조 금지 처분을 의뢰했습니다. 고형연료는 생활 쓰레기 및 폐타이어 등 각종 폐기물 중 종이, 목재, 비닐류 등 가연성 물질만 걸러내 건조 및 성형 과정을 거쳐 만든 연료를 말합니다. 적절한 오염방지 시설 없이 제조할 경우 대기 환경에 유해한 물질을 발생시킬 수 있어 특별한 관리 감독이 필요한 물질입니다. 경기도 특사경은 고형연료 제조업체에 대한 강력한 관리 감독이 필요할 것으로 보고 지속적으로 수사를 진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경기도청에서 YBC 뉴스 권희영이었습니다.